샀다는 이거나 뭐 어찌어찌간에 불길해 보이는데 이상한 소리도 들리고. 아, 이곳은 내가 만든 세상. 그러니까 니네들 모욕감을 줘야겠어. 아, 고어 포지션. Game over. 음. 아니, 이럴 수가. 저기 들어가면 죽는. 덤벼라. 코 덤벼라. 코어 퍼니셔. Game over. 이렇게 이상 나도 안 되겠다. 메가진화. 뽕! 메가리자몽 납시오. 끝이다. 아, 이거 나오거라. 아, 시공간 에러, 시공간 에러. 지금 키로 아마 작동이 안 됐고. 으아! 이건, 으아! 이거나 먹어라! 으아! 음, 와, 살았다, 야. 야, 고맙다, 야. 고마워. 안 살아 생각하자, 야. 그래. 이거 없었으면 죽었을 쌤. 그래? 팽! 해체 완료. 뭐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건가? 아니야. 난 살아있다, 난 살아있다. 아니야, 돼. 너가 힘들어 이게 빵!